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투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어, 설 연휴 잘 보내셨죠? 오늘 이월 십이일이네요. 오늘 마지막 설 연휴인데 이렇게 영상을 올렸고 쉬시는 기간 동안 음, 또 새로운 뉴스들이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봤고요. 또 여러분들 중에 음, 대공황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쵸? 근데 제가 한국 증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분명히 알게 되실 텐데 어찌됐든 저는 확률 높은 시황 전망을 하고 있고 어, 이월에 잘 봐서 요 구간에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혹시라도 나는 차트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구나 충분히 참여할 수 있는 그 수준일 겁니다. 그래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셔서 올바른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차트 안 할 겁니다. 차트 분석 안 하고 바로 시작할 거고 영상 뉴스만 보고 설명드릴 겁니다. 자, 뉴욕 증시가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첫 오천을 돌파했다. 이 오천이라는 돌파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왜 그런지 이해를 하실 거고 이건 짧게 설명 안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중요해요. 나스닥 일 점 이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나스닥이 결국 만 팔천에 찍은 거나 다름없죠. 제가 만 구천을 목표가로 제시를 했는데 작년에 결국 여기 천 포인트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곧 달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어, 맞출 수도 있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제가 지금 굉장히 하고 있고요. 대공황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만, 삼만 갈 수 있을까? 그럴 리 없을 거라 생각하고 지금 대공황을 주장하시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정말로 나스닥이 이만이 가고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빨리 눈치를 채셔야 돼요. 예, 눈치를 채셔야 되고 저는 어쨌든 올바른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 채널에 있는 영상들 꾸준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스닥이 이렇게 가는 것과 한국 증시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 증시는 그동안 못 올랐죠. 그래서 한국 증시가 이제 올라야 될 텐데 중요한 거는 주말에 이제 악재도 나왔다 이거예요. 악재나 이런 것들도 나왔기 때문에 오늘 월요일날 이제 밤부터 시작해서 새벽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화요일, 어, 새벽까지 그때까지 이제 나스닥의 그 움직임에 따라 한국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가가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결국 터질 게 터졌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사 살려다가 화들짝. 이게 무슨 얘기냐? 품귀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사고 싶어도 못 산다. 왜? 에이아이 반도체. 여기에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기대감 때문에 당연히 잘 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잘 팔릴 가능성이. 그래서 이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고, 당연히 반도체 혹은 에이아이에 관련된 관련주나, 어, 어떤 부품주, 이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에 대한 요 관련 섹터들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기사들 여러분들 잘 살펴보셔야 되고, 자, 저 피비알 주가 열풍에 코스피 신용잔고가 급증했다. 대형주 비투가 늘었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어, 일단 저 피비알 관련주는 한번 테마가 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테마가 불 수 있어요. 충분히 메리트 있는 그런 이제, 어, 호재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무조건 외국인 기관이 들어온다고 아 이거 가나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 안 된다. 나는 그것만 얘기해주고 싶어요. 결국에 코스피가 예를 들어서 이월부터 다이렉트로 이천팔백을 많이 찍었어요. 그러면 피비알 관련주도 같이 오를 겁니다. 반도체랑 다 오를 거예요. 근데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에는 어, 조금 우리나라의 악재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이월에 이천팔백을 가기는 저는 좀 쉬운 일은 아니라고 판단해요. 그러니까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북한 문제도 있고, 그리고 국제유가의 추이 이런 것도 살펴봐야 되고, 어, 그런 걸로 인해서 환율이 튀지 않을까 이런 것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무조건 외국인 기관 사니까 이거 좋나 보다 하다가 저 피비알 관련주 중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르는 놈은 오르고 안 오르는 놈은 저 피비알 관련주라도 그냥 안 오를 거예요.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고, 제 이야기가 맞는지 한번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어쨌든 신용잔고 급증 이런 거는 그렇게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하마스 오십 명 넘게 사망했다. 이스라엘 가자 라파를 타격했다. 이스라엘이 타격했다는 얘기죠. 아니 얘네 휴전한다며요. 휴전한다면서 또 이 지랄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어떻게 될까? 국제유가가 쉽게 내려가지 않을 겁니다. 일단은 이 국제유가의 상승 추이가 이월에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만약에 나스닥이 여기에서 이월에 살짝 꺾여서 조정을 살짝 받는다, 만약에. 그러면 어, 국제유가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이걸로 인해서 휴전한다고 했는데 휴전 안 했으니까. 그동안 일월에 나스닥이 잠깐 못 오르다가 오른 게 갑자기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 소식이나 이런 게 있었고, 이란과 미국의 갈등이 어떤 큰, 크게 번질 가능성이 낮아졌기 때문에 나스닥이 오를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불확실성이 생기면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월에 결국에 나스닥은 좋은 흐름을 보이겠지만 계속해서 어, 이월에 갑자기 뭐 이만을 간다든지 이런 일이 일어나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이걸 꼭 생각하셔야 돼요. 이번 주에 또 씨피아이 발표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이번 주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한국 증시도 영향을 끼쳐요. 자, 북한 문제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한은 이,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이 이상의 도발을 하지만 않으면 한국 증시는 갈 겁니다. 분명히. 그러나 만약에 북한이 세게 도발을 빵 하면 한국 증시는 한번 밀릴 수 있다. 요 가능성 생각해야 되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육백칠십오를 일단은 돌파를 해야 우리가 확실하게 아, 이거는 끝났다. 이제는 한국 증시는 갈 수밖에 없다 라고 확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충분히 좋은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설 연휴 때 이렇게 해서 들어 올렸잖아요. 그쵸? 그 구간에서 제가 차트 안 보여드리지만 금요일날, 아니, 토요일날 이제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들어 올렸다가 여기서 갑자기 찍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 고점 돌파하는 거 확인을 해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월에 내가 투자를 해야겠다 뭔가 생각하고 접근을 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조정받는 걸 좀 생각을 하셔서 그때 어, 내가 한번 들어가지 않을까? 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계획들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 공부 교육 컨텐츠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